안녕 친구들, 밀크 선생님이에요. 한 주간도 잘 보냈나요? 이제 정말 따뜻한 봄이 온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만든 아름다운 자연을 누리며 즐겁게 시간을 보내기로 해요. 우리 친구들 미션 확인하고 올게요. 미션 보러 출발!
첫째 날에 뭘 만드셨지?
첫째 날 해, 빛.
어, 빛 만드셨고, 둘째 날에는
어, 위에, 위, 위에 가는 물과 땅에 가는 물.
물을 나누셔서 위에는 응,
위, 하늘.
하늘에 만드셨고, 또 셋째 날에는
땅과 과일들이랑 필, 어, 어, 풀, 그리고 나무, 별, 달,
응. 어, 맞았어. 맞아. 넷째 날은? 그 다음에 다섯째 날 아까 말했던 거?
새와 물고기,
그렇지. 여섯째 날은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누굴 만드셨지?
우리 사람.
하나님이 넷째 날 만드신 건 뭐야?
어, 헬리랑 달이랑 별.
그 예수님이 다섯째 날 만드신 거는 뭐야?
내가 좋아하는 새랑 물고기.
여섯째 날 만드신 거는?
동물이랑 사람.
하나님이 첫째 날에는 뭘 만드셨어?
첫째 날에는 빛을 만드셨어.
두 번째 날에는?
두 번째 날에는 하늘을 만드셨어.
세 번째 날에는?
맛있는 밥을 주셨어.
네 번째 날에는?
해님이랑 달이랑 별.
다섯 번째는?
다섯 번째는 물고기랑 새.
그럼 여섯 번째는?
여섯 번째 새님. 넷째 날 하나님의 말씀으로 달과 해님과 별을 만들었습니다. 다섯째 날 말씀으로 음, 새와 물고기를 만들었습니다. 여섯째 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동물과 사람을 만들었습니다.
나연아, 하나님이 넷째 날에 뭐 만드셨는지 기억나?
응? 어, 해가 별, 달.
오, 다섯째 날 만드신 거는?
어, 물고기랑 새.
오, 여섯째 날 만드신 거는?
사람과 동물.
오, 예.
어, 얘들아, 하나님이 넷째 날 말씀으로 무엇을 창조하셨을까?
해와 달과 별.
소리야, 뭐야?
해와 달과 별. 하늘과 뚱따. 해와 달과 별.
아, 그러면 다섯째 날에는 무엇을 만드셨을까요?
어, 독수리와 새와 저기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
물고기.
자, 여섯째 날에는 무엇을 만들으셨을까요?
뚝딱 뚝딱 사람.
<laughs> 서원이와 사람, 그리고 또 서원이 친구 또 누구지? 서원이가 제일 좋아하는
하은이.
아, 하은이 영어 친구도 만들었고, 그리고 서원이가 제일 좋아하는
저기 지안이.
<laughs> 맞아, 친구들도 만들었고, 강아지, 동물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넷째 날에 만드신 것은?
음, 달.
칼, 달, 엄마가 다이아거나 별,
하나님께서 다섯째 날에 만드신 것은?
새, 물고기, 고기,
어. 하나님께서 여섯째 날 만드신 것은?
음, 동물이랑 사람,
딩동댕. 하준이, 하나님께서 넷째 날에 만드신 것은?
음, 달,
또,
음, 별,
또,
음, 해,
다섯째 날에 만드신 것은?
음, 나비,
또,
음, 물고기,
응, 여섯째 날에 만드신 것은?
음, 돈 모양 차요.
딩동댕.
와, 우리 친구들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하나님께서 무엇을 만드셨는지 잘 기억하고 있었네요. 넷째 날에는 해와 달과 별, 다섯째 날에는 새와 물고기, 여섯째 날은 동물과 사람을 만드셨죠. 잘 기억해줘서 고마워요. 자, 그럼 chant 보고 올게요. Chant 보러 출발!
하하하하하 하나님이 지으신 하하하하하 그 모든 것을 보시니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심히 좋았더라. 하하하하하 하나님이 지으신 하하하하하 그 모든 것을 보시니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첫째 날 어둠 속에 밝은 빛을 주시고, 둘째 날 하나님이 푸른 하늘 만드시고, 셋째 날엔 풀과 채소 맛있는 과일 주셨죠. 넷째 날 하나님이 해와 달과 빛난 별들을, 다섯째 날 새 새들과 물고기를 주시고 여섯째 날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What the man.
다스리며 관리하라 우리에게 부탁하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첫째 날 어둠 속에 밝은 빛을 주시고 둘째 날 하나님이 푸른 하늘 만드시고 셋째 날엔 물과 채소 맛있는 과일 주셨죠. 넷째 날 하나님이 해와 달과 빛난 별들을 다섯째 날 새들과 물고기를 주시고 여섯째 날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What the man.
다스리며 관리하라 우리에게 부탁하셨네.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아담이가 이 땅을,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갔으면 좋겠는지.
아, 네. 그 행복하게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고, 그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당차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빠는 하엘이가 고집 부리지 않고 다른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어, 화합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
은결아, 아빠는 은결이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음, 하나님의 뜻을 알고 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은결이가 됐으면 좋겠어. 사랑해.
아, 저는 우리 이한이 이서가 성실하고 정직하게 항상 자기의 일을 소중히 생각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이한이 이서 그렇게 할 수 있나요?
우리 소원이가 어, 이 밝은 에너지랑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잘 흘려보내면서 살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는 엄마 아빠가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갔으면 좋겠는지 한번 들어봤어요. 하나님께서도 정성껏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에게 이 땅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말씀하셨어요. 우리 내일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배우며 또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어요. 그럼 안녕!
하하하하하 하나님이 지으신 하하하하하 그 모든 것을 보시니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심히 좋았더라.
보시니 하하하하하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